안녕하세요. 드라마로 배우는중국어 지니쌤입니다. 오늘은 겨우 서른 1화 여섯 번째 대사입니다. 장난친 거야. 나 그냥 장난치고 논 거야. 라는 대사인데요. 자, 오늘 드라마 장면부터 먼저 보실게요. 두 번 보실게요.
我脚没事儿，逗你玩的。我脚没事儿，逗你玩的。
네, 오늘 문장은 좀 짧고 간단한 편이에요. 문장이 총 두 개가 있는데 간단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 남자가 다리가 밟혀서 아픈 척 했었거든요. 그 다음에 하는 대사예요. 我脚没事라고 합니다. 我脚는 내 발이고 没事 일 없다, 괜찮다. 我脚没事 내 발은 괜찮아, 아프지 않아 이런 뜻입니다. 네, 그렇게 뒤돌아서면서 한마디 더 해요. 逗你玩的라고 합니다. 사실 발음에서는 얼활해서 逗你玩的라고 해요. 逗는 재미있다, 웃기다, 또 누구를 놀리다 이런 뜻이 있어요. 여기서는 놀리다 라는 동사로 쓰였다고 보시면 돼요. 逗你 널 놀렸어. 玩 놀다죠. 그래서 逗你玩的 하면은 내가 너를 놀리고 논 거야. 즉 내가 장난한 거야 라는 뜻이 됩니다. 요 표현은 정말 장난을 했을 때 할 수 있는 말이니까 기억해 두시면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복습을 할 차례입니다. 장면도 여러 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내용은 좀 쉬운 편이지만 그래도 반복하고 읽으면서 발음 연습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我脚没事儿，逗你玩的。我脚没事儿，逗你玩的。我脚没事儿，逗你玩的。我脚没事儿，逗你玩的。